너 지금 시비 걸러 왔니? 너 나가.
아니.
조현병 같아요. 귀신 들린 것 같아요. 소리 존나 해요. 진짜 어이가 없어요. 어.
조심하셔야 돼요. 답답해요. 그리고 너무 머리를 쓰지 마라. 변질돼요.
갑자기 돈 내놓으라고. 개 맞아야 돼. 거기도 쳐맞아야 돼. 배가 너무 싫어요. 근데 이제 뭐 미모 쪽으로 가는 거야.
근데 그러지는 못해 어차피.
<laughs> 그치, 다 편집되겠지.
어.
예쁜 장면들.
오늘 어디 가죠 우리?
신점 보러.
일단 전명선 아직까지 자고 있고
음, 우리 지금 세 시 쇼업이었는데 지금 세 시 사십사 분이거든요.
우리 신포 닭강정은 먹을 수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.
어, 신보다가 진짜 너무 맛있었는데 내가 어제 검색을 해봤거든?
응.
약간 우리가 아는 거랑 좀 달라.
진짜 대박이다. 진짜 대박이다.
약간 매콤 네이션이래.
오늘 그래서 뭐 물어볼 거야?
난 진짜 팔십 퍼센트만 해야 되는지, 전명선 뭐 언제 죽는지, 데라데라였을 때랑 음. 째라째라로 지금 바뀌었잖아.
응.
이 뭔가 어떤 게 좀 더 나았는지. 그 멤버십 커뮤니티에다 무슨 질문을 할까 그랬더니 임신 가능성 뭐 이런 거 물어보라고. <laughs> 그리고 이제 왜 광고 메일이 하나도 안 오는지 뭐 이런 것도 물어보고. 광고주 불화적이잖아 우리가.
어, 불화적이지.
광고주 친화적으로 우리가 바뀔 수 있을까? 근데 이게 바뀌어도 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있는 그대로 하고 광고를 다 끊어버릴지.
그치. 뭐 하시는 거죠?
지금부터 운동을 시작합니다.
운동을 시작한다고요?
뽑은 피크민은 당신과 함께 걸어준답니다.
지금 네가 안 걷고 있잖아 지금.
치트키 쓰는 거야.
어.
입 닥쳐.
이게 다이어트 게임이야?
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피크민이라고. 이렇게 걷다 보면은 세계도 걸어갈 수 있어. 불알이 두 개 생겼어요. 주워온 거구나. 뭘 주워왔는데. 내놔 이년들아. 뭐야 이거. 정수를 잡아서 피크민 쪽으로 던져주세요. 착상! 이 모종은 천 걸음이면 성장하는 것 같아요.
빨리 걸어라.
아니 기사님 열심히 달려주시면 돼요. 예쁘다.
어, 꽃밭이네. 네 대가리 같네.
항상 포장해.
띵포자강정. 아, 존나 맛있겠다.
다 맛있을 것 같아.
지금 밀려가지고 삼십 분 기다려야 된다거든요.
미리 좀 튀겨놓으면 되지. 어차피 그렇게 잘 나갈 때.
아, 여튼 인천 도착했는데 인천 한 시간 사십 분 넘게 걸렸거든요.
아, 거의 두 시간 걸렸어.
거의 두 시간 걸렸어. 내, 내 말 맞지? 어제 내가 두 시간 걸린다 했잖아.
어, 무조건 두 시간이야.
가래떡 미친 거 아니야?
사실 저걸로 뼈 많이 때리고 싶어.
어. <laughs> 너무 싸나워.
어, 배고파서 그래. 왕란 칠천 원 싸네 좀.
그니까.
예. 네, 우리 동네 구천 원씩 하거든, 왕란이면은.
저렴하네.
바다가 근, 근처라 가지고.
근처라 가지고. 저거 수입산인가 봐.
어, 좋아 좋아. 계란 다 수입 아니야? 어, 호떡 맛있겠다.
호떡 하나 먹을까?
나 안 먹을래. 살쪄. 돼지 같아.
헉, 계란빵 하나 먹을까? 프로틴이잖아.
어, 계란빵은 좋아. 계란빵 먹어야 돼. 계란빵 하나 천오백 원.
아, 좋다 좋다. 이거까지 정산 따박따박 해주세요.
어, 좋아 좋아. 너한테 이천 원 내놓으라고 할래.
응. 어? 감사합니다. 너무 맛있다.
맛있어.
응.
오랜만에 먹어.
응. 왜?
왜 이래?
왜 이래? 뭐 하는 거야, 저 진짜?
아, 눈물이야.
발로 찬다.
<laughs> 이번 챌린지 아니야?
전명선 폐기.
<laughs> 둘이 부부 같아요.
어, 놀러 나왔어요.
청양고추 기깔나.
좋아 좋아. 썰어서 넣어달라 그래. 매콤 호떡으로. <laughs> 원래 저렇게 기름이 잔뜩 해야 돼.
맞아. 너 뭔데 가려? 왜 안 먹어?
음! 겉바속촉이다. 진짜 맛있다.
어. 야, 반죽 미쳤는데?
와, 진짜 존나 맛있다.
음. 저 구십육 년생이에요.
음, 어머니 성씨요?
김씨.
나오는 대로 쭉쭉 얘기할게요.
네.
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올해 일단 조심해야 된다. 어깨, 오른쪽 어깨 여기 진짜 아프거든요.
음.
음, 여기 진짜 관리 잘 하셔야 되고요.
어제 아프다 그랬잖아.
네.
허리인데 자세? 자세를 좀 안 고치면 골반이 좀 아플 수 있어요.
음.
음, 그쪽까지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, 두통.
네. 이명. 이게 근데 다 전명선하고 관련 있는 병들이네요. 어깨 아프고 허리 아프고 두통에 이명에.
이유?
이명은 나 때문인 듯.
아, 이명은 너 때문에.
이명은 너 때문이야.
아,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.
근데 이게 그래요. 누구나가 다 있을 수 있는 건데 제일 크게 아프게 들어오는 건 일단 오른쪽 어깨예요.
음. 지금도 너무 아파요.
뭐라 그래요? 눌린다고 해야 되나? 막 이렇게 누르는 것 같은.
짓눌려. 누가 그냥 밟고 서 있는 것 같아요.
귀신 아니야?
네. 귀신은 아니야. 무슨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 어, 뭐가 보여요? 나 무서워요. 갑자기 그렇게 막 눈을 갑자기 이쪽으로 크게 뜨셔가지고.
그러니까.
지금 하는 거에서 더 일을 벌리지 마세요.
음, 벌리는 건 이 년이 하는데 이 년 따라 계속 벌려지거든요.
음. 아니, 혼자 하는 거.
아, 혼자 하는 거?
생각하고 있는 거.
그러니까 사고 치지 말라고.
생각하고 있는 거. 지금 하는 일 말고도 좀 넓게 이런 거 해볼까 저런 거 해볼까 컨텐츠 말고.
네. 아, 아, 알겠어요.
음.
네.
이런 거 저런 건 안 하는 게 좋고. 일단 앞으로 보는 삼, 사, 오 년까지는 문제 없어요.
음,
음.
어, 다행이다.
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뭐예요?
뭐 일단 유튜브 안정이 제일 중요하고 사업을 하기 위해서 좀 공부를 해봐야겠다.
음. 왼손 하나.
신났네.
어?
아, 근데 하면 돈 들어온다 소리는 나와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요거는 공부를 좀 더 하시고요.
네.
물어보라고.
관리만 조금
아우, 좀 가만히 있어. 진짜. 올해 얘를 족박나게 패도 될까요? <laughs> 그건 사실은.
안 돼요, 안 돼요.
그치.
안 되죠, 당연히.
아, 절대 안 돼요.
죽여야 산다.
안, 올해 그냥 무난하네요.
물론 좋은데요, 올해?
좋아요. 어, 데라하고 궁합도 알고
좋아요.
안 맞아.
싶어요. 막 이렇게 루즈 바르는 애거든요.
아, 오늘 스페셜 데이니까.
나쁘지는 않은데 이게 좋다라고 못하는 게 여기서 여기를 볼 땐 답답한 게 좀 많아요.
제가 이데라를 볼 때요.
여기서 여기를 볼 때는 막 답답하다. 넌 왜 그러니? 이럴 수 있는데 이제 여기서 여기를 보면 그 눈치를 봐요.
아, 제가요?
데라가 대불이 눈치를 봐?
너 눈치 보니?
응, 이게 가끔씩 막 뭐 화낼까봐 아니면 좀 어떻게 될까봐 좀 뭐라 그럴까?
눈치 봐, 눈치 봐. 무서워.
다 겁이 좀 난다?
음.
네, 날 조팡나게 팬다라는 말 하는 것부터가
알겠습니다.
꺼져.
저는 뭐 더 이상.
네. 어, 올해 근데 진짜 좋아요.
꺼져.
어, 근데 왜 저를 먼저 그렇게.
그러게.
아, 할 말 별로 없어서.
아, 누구야?
아.
근데 원래 점 볼 때 말이 없는 게 진짜 좋은 거예요.
궁금한 거 질문.
어, 그러니까 하는 건 되게 한정적인데 그거에 비해서 욕심이 좀 많아요.
네.
과해요.
과하, 과하구나.
과하다. 과하다.
역시.
대화 잘 못해요.
제가 소리만 내요.
나, 낯을 가려서 소통을 못해.
누굴 딱 만났을 때 무슨 말을 해야 되지?
어, 맞아, 정확해요.
어떻게 인사를 해야 되지?
그 정도면은 지적으로
막 그냥 생각나는 대로 다 뱉어버려도 돼요.
막말 말고.
아, 막말.
여복이 있는 사주가 아니거든요.
여복이 뭐예요?
여자복.
진짜 깜짝 놀래.
일단 엄마 절 다니는 거, 그 다음에 집안에 전쟁 치른 사람 있는 거, 일단 뭐 그거부터 너무 용해.
음. 너무 용하지. 그니까. 소름이 쫙 돋잖아.
어, 너무 잘 봐. 그리고 나 이제 부동산 살 수 있대.
도움 됐어?
어, 약간 심리치료도 받는 것 같았어.
신기하지?
어.
아, 오줌 마려.
웰컴!
이 박스가 열받게 하는구나.
저 안에도 너무 더러워. 일단 빈속에 커피 때, 때려 넣으시고요.
어, 감사합니다. 이게 뭔데? 이거 일 안 하고 이짓거리나 처하고.
어, 뭐 대실 뭐 이딴 소리도 하고 있는 거야.
개...
그러니까 얘네들은 이거 꼭 말해야 돼. 얘네들은 밤을 새는 게 아니야. 밤에 일하는 거야. 낮에 처 자고.
아, 그 당연하지.
어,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정확하게 짚고 여기 나오는 게 거의 아홉 시가 넘어요.
어. 응.
때부터 여덟 시간 일한다고 치면은 구에서 팔 더하면 뭐야?
하니까 그런 거야.
십칠. 새벽 다섯 시까지 일하면 그거 정상적으로 일하는 거야.
<laughs> 그러니까 어, 또 뭐 이런 걸 또 들고 왔어.
<laughs>
이거 한 시간이 어딨다고.
아, 혹시 몰라서.
아, 그래?
<laughs> 왜냐면은 그 봐봐요.
응.
평일에 여기 오잖아요.
응.
영상을 올릴 수가 없어요.
아, 맞아.
어, 강대불 채널이나 내 채널이나 뭐 전명선은 지가 알아서 하는 거고, 거긴 원래 한 달에 한 번 올리는 거고, 우리는 <laughs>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어. <laughs> 아, 그치. 아, 그치. 뭐 전명선 영상은 뭐 퀄리티가 굉장히 높으셔가지고 <laughs> 어, 어, 한 달에 한 번 그렇게 올리는 거고.
어. 저것도 미담이 나올 수가 없어. 우리가 왔을 때 자고 있잖아.
아, 그치, 그치.
그러니까 공부를 하다가 엄마들이 혼내는 것도 이제 나는 이제 공부하고 있을 때는 안 들어오잖아. 근데 잠깐 핸드폰 보는데 딱 들어와가지고 문 열어서 너 뭐 하는 거야!
응.
이러면서 하는 것처럼 비슷한 거야 지금.
그치, 그치. 당연하지.
집에서 한 시에 나왔어.
어쩌라고. <laughs>
넌 늦게 오면서 머리 좀 감고 오지 그랬니?
내 머리 냄새 어때?
족같다니까. 피부가 돼지색이야. 이거랑 색깔 똑같아. 이거 포즈도 똑같아 지금. 이거 봐. <laughs> 색깔도 똑같아 진짜. 오, 똑같다. 퍼스널 컬러 진짜 십 대지. 꼴꼴꼴.